상황이 안 좋게 된다, 뭐 문제를 일으킨다, 뭐 나쁜 걸로 간다라고 일단 한번 해보죠. 이것도 가능하긴 하지만 그러면은 개인의 문제가 화가 난다라는 게 하나 있고, 화가 날 때 그거를 내가 바르게 하려고 하면서 그걸 의식한다. 그런 부분에 계속, 어, 화내지 않으려고 한다는 그런 강박을 갖는다. 그런 분노 조절을 해야 한다는 강박관념이 되겠어요. 그래서 그걸 이렇게 해야 한다는 강박. 그러면은 이렇게 일단은 설정해 볼 수 있고, 그 다음에 개인적인 부분은 이렇게 해서 이제 진행해서 화가 나게 하는 것과 화가 나지 않게 하는 것 사이에 그런, 어, 문제를 각각 해결해서 좋게 화가 나게, 좋게 안 하게 하는 방법이 이게 말하자면 이게 따로 길을 잘 찾으면 이 부분까지도 해결할 수 있어요. 근데 이제 이 부분을 해결하는 것을 잘 못하게 되면은 또 이 부분을 해결하는 것도 잘 못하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것도 이거대로 악순환이 되고 저건 저거대로 악순환이 되고. 그래서 분노 조절은 분노 조절대로 계속 커지고, 그다음에 분노 억제는 억제대로 또 커지고, 그럼 이제 악순환이 되는 거죠. 그러면은 그 이상으로 못 가는 그런 상황이 되고, 이제 거기서 계속 맴돌게 되는 거죠. 이런 개인적인 상황이 있는데, 그다음에 가정으로 들어왔을 때, 어, 이 부분이 이제 힘든 부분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가정에서의 갑과 을의 부분은 가정의 이제 부부 관계에서의 어려움이 있고, 양육에 있어서 부부관계의 관계 문제죠. 그리고 그거는 가정의 문제고, 그다음에 이 가정의 문제에서는 조직의 문제가 해당이 되고 있어요. 갑과 을, 받아만 준다, 혹은 고맙다 등의 표현이 있으니까. 그러니까 내가 이제 위에 있는 거죠. 그리고 직장 문제로 해결하고 컴플레인 힘들었는데, 그러면 이거는 직원 문제로 컴플레인을 해결한다. 그럼 이것도 하나의 주제로 이제 직장에서 직원 문제 컴플레인을 해결한다. 그러면 직장 문제인데, 이거는 조직의 문제인데, 이제 여기서 이게 이렇게 충돌하는 거죠. 가정에서 조직, 직장에서의 조직.
그리고 아내는 하고 있는데 당연하다고 생각하고 공감이 없고 보상을 받고, 그러면은 이 부분에서 어떤 관계가 되냐면은 직장에서는 상하 관계인데 가정에서는 어, 또 역전이 되는 거죠. 내가 여기서는 상이고 여기서는 하였는데 여기서는 내가 하고 아내가 상인 것으로 나머지도 다. 그러다 보니 이 부분이 또 심층으로도 확장이 돼서 그 부분이 또 분노 조절과도 다시 연결이 되고 있어요. 가정의 분노 조절. 자, 이제 이렇게 이 분노 문제, 부부 문제, 혹은 직업 문제까지 해서 보면은 이런 식의 이 가지수들이 생겨요. 개인의 두 가지 문제나 가정의 조직에서의 문제랑 그 다음에 어, 심층에서의 문제. 음, 헷갈리니까 빼는 가정에서의 두 가지 문제. 그 다음에 또 직장에서는 또 완전히 새롭게 또 다른 문제로 이렇게 직장에서의 또 조직의 문제. 이런 걸 생각해 볼 수 있어요. 그러면 문제가 지금 이 짧은 내용 속에 문제가 몇 개가 있냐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가 있네요. 그리고 이 중에서 제일 어, 시급한 걸 고를 때 개인적인 문제가 과거고 가정이 현재고 직장은 이제 짧게 나왔으니까 지금 여기서 제일 시급해 보이는 거는 가정의 조직의 문제가 제일 시급해 보여요. 가정의 조직의 문제. 그래서 이 부분을 다루는 게 제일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그렇지 않은 나머지 것들은 다 일단은 내버려 두고 하는 게 필요해요. 왜냐하면 지금 네,
목사님, 제가, 아, 네. 그 가정을 다루고 있는데, 근데 제가 그 갑과 을이, 제가 그 뭐지, 그 내용, 아까 그 본문에다가 밑에다가 내용을 좀 써놓긴 했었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요 내용 밑에 제가 그 길, 그거를 이제 일단은 써놨었는데, 그래서 두 번째 그 부분을 합의로 봤는데, 저도 이게 조금 헷갈리더라고요.
네.
이게 합의 따로 조직 따로인 것 같기도 하고, 또 이게 또 같이 있는 것 같기도 하고 해서 합의로 했었었는데, 그걸 그냥 조직으로 합치면 되는 건가요?
합의가 잘 안 된다라는 게 합의의 문제고요. 그다음에 조직은 어, 누가 높으냐라는 것의 문제예요. 그걸 좀 양상을 다시.
저는 뭔가 커뮤니케이션이나 대화가 좀 잘 안 되는 것 같아서 그래서 이거를 이제 대화, 커뮤니케이션, 소통에서 자꾸만 어, 어긋나, 그러니까 뭐지, 서로 그런 게 잘 안 되고 그리고 또 과거에는 뭐 뭘 하면은 이제 고마워 뭐 이런 식으로 서로 이런 걸 했었었는데 이제는 그런 거 없이 너 뭐 이거 했냐 안 했냐 너 빨리 와라 이런 식으로 그래서 그거를 그냥 이제 갑과을을 좀 떼놓고 그냥 합의로 봤었는데 그게 사실은 조직으로 더 보는 게 낫다는 말씀이신 거죠?
음. 어, 네. 왜 그러냐면 이게 어, 어느 쪽에서 보느냐에 따라서 약간의 그런 차이가 있어요. 말하자면 이게 똑같이 보면 이렇게도 볼 수 있고 이렇게도 볼 수 있는 문제인데 이 문제가 이 부부의 문제를 그 문제를 이렇게 이게 관점으로도 볼 수 있고 음, 그러니까 합의의 문제로도 볼 수 있고 그다음에 이렇게 해서 조직의 문제로도 볼 수 있는데 이게 부부의 문제를 이쪽에서 볼 때는 아내 중심이 되겠어요.
음,
아내 중심. 근데 조직의 문제에서 보게 되면은 남편 중심이에요.
음, 음, 네.
그런데 남편으로, 남편이 상담을 받는다면 어느 쪽에 초점을 맞춰야 되냐면 남편 쪽에 초점을 맞춰야 마음을 열 수가 있어요.
음,
이 부부의 문제를 남편은 여기에 있고 아내는 여기에 있는 건데 아내로서는 어, 우리가 왜 이렇게 대화가 잘 안 되는지 모르겠다 하는 거고 남편의 입장으로서는 왜 이전에는 고맙다라고도 하고 표현이 있고 그 말 한마디는 괜찮은데 지금은 공감이 전혀 없고 보상도 전혀 없고 그리고 그냥 어, 뭐, 나 혼자 독박 육아할게 하면서 마치 그거 안 하면은 어, 이제 되게 어, 할 일을 안 하는 그런 남편으로 이렇게 생각하는 그런 마음에 이제 스트레스가 있는 거죠. 그러니 아내를 상담할 때는 이렇게 해야 되고 남편을 상담할 때는 이렇게 해야 돼요.
부부의 문제죠.
제가 길을 잘못 간 것 같아요.
네.
네.
남편을 상담하는 거죠. 아내를 상담하는 게.
네, 남편을 상담하는 거고, 여기서 지금 수원까지 가긴 했거든요, 제가. 그래서 그게 나- 이 아내 대상으로는 절망이더라고요. 힘이 빠져버리고, 어, 그런 얘기를 들으면, 그러니까 그 말 한마디면 자기는 진짜 괜찮은데, 그런 거 없이, 어, 그냥 당연하게 생각하니까.
네. 음.
그리고 또 주말 부부거든요. 지금 아기가 한, 아직 돌이 안 됐고, 그래서, 어, 주말에 이제 원주로 내려오는데, 이 남편이, 그래서 교회도 오고 하는데, 근데 그런 게 없다 보니까 아내한테는 절망이고, 그리고 찾아보니까 그게 어, 존경이더라고요.
어,
근데 얘기를 하다 보니까 본인이 어렸을 때부터도 부모님이 그렇게 키우셨던 게 있다고 하더라고요. 뭘 하면은 어, 되게 잘했어. 어, 보상을 주고 뭐 이런 것들을 그냥 본인 얘기를 하더라고요.
음.
어, 그래서 그렇게 하면 이제 잘하는 아들, 뭐 좋은 남편 이런 거라고 해가지고 그거를 지금 동행으로 일단은 어, 연결하는 중이에요.
네. 어, 이제 요걸 이렇게 보게 되면은 좀 진행 과정을 좀 더 새롭게 볼 수 있어요. 그래서 더 조직의 문제로 가려고 한다면은 여기서 절망이고, 절망에서 그다음에 존경으로, 그리고 존경의 욕구가 있고, 조직에서 존경이 좀 유형이 좀 일치되는 거죠.
음, 네.
그리고 존경에서 동행으로, 그래서 동행으로 간다. 존경에서 동행으로 간다. 이렇게 진행을 한다고 할 때 이게 이전에 합의, 합의라는 부분에서 가정의 합의에서 절망에서 이렇게 가는 거랑 조직에서 절망에서 존경으로 갔을 때는 이 동행의 의미가 약간 좀, 어, 좀 바뀌어요. 어, 어떻게 바뀌냐면은 <clears throat> 이게 유형이 <clears throat> 전부 다 이제 대인적인 관계에 있거든요. 존경이라는. 그다음에 또, 어, 조직이라는. 그러니까 요거를 좀 바꿔줘야 할 필요가 있어요.
아, 조직으로요? 음,
좀 대인적인 거예요. 근데 이제 그게 있는 걸 해야 되는데,
아,
왜냐하면 이게,
아, 은혜를 좀 대인적인 걸로 바꿔야 된다고요?
네, 이게 생각하는 게 이제 여기서도 어, 양상이 어떤 식으로 형성이 되고 있냐면은 내가 남편으로서 너무 하대받는 것 같다.
어,
내가 고생하는데. 그리고 아내는 뭐 독박 육아인데 이게 갑이 되는 것 같다. 내가 을이 되는 것 같다. 그러다 보니까 여기서 존경이라는 그런 욕구도 이제 느끼게 되고 내가 예전에는 이런 모습이었는데 남편으로서 어, 가족들한테서는 칭찬받는 그리고 가족들에게서 아주 떠받들여주는 그런 존재였는데 아내에게서 이렇게 되다 보니까 그러니까 이제 여기에 스트레스가 있는데 이거를 동행으로 한다라고 할 때 동행이 요게 따라가는 음, 그러니까 동행을 왜 선택했느냐라고 할 때 그 동행의 의미가 예전에 가족들한테서 받았던 어떤 어, 응원, 격려, 뭐 그걸 따라간다 이런 걸로 한.
아, 목사님, 지금 그 남편이 동행을 어떤 식으로 생각을 했냐면요. 동행을 처음엔 저도 좀 그런 식으로 하려고 그랬었는데, 근데 이 남편 입장에서는 동행이 이제 아내랑 그다음에 또 아기가 자기를 이렇게 따라오는 그, 그러니까 내가 그들을 따라가는 것보다는, 그러니까 하나님은 따라가는 게 있는데, 근데 가족에 대해서는 그들이 나를 이제 따라오고 그거에 대해서 되게 좀 감사함을 느낀다.
네.
이런 식의 동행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그것도 좀 여쭤보려고 했었거든요. 그런 식의 하나님을 따라가고 중간에 남편이 있고, 그리고 또 내가 그들을 이끄는 좀 그런 동행도 가능한가, 이, 이 부분에 대해서요.